안녕하세요. 바다로요트 케이트입니다. 이천이십 한국국제낚시박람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오늘은 부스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온라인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Go go! 네, 안녕하세요. 아까는 처음 인사드리는 거여서 마스크를 끼지 않고 있었고요. 박람회 안에서는 무조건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지금 아침 아홉 시 사십 분인데 아직 시작이 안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바깥쪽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바깥 입구 쪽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의료진분들 많이들 계시고요. 모두 대기하고 계-, 있습니다. 열 시에 입장이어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저희 바다로요트 부스입니다. 아직 오픈 전이어서 마지막 준비하느라 모두 바쁘십니다. 저는 촬영을 한다고 놀고 있는 거지요. 하하하. 지금 낚시박람회가 개최가 잘 되고 있고요. 생각보다 많으신 분들이 고-, 오셔가지고 구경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이보 낚시릴 같은 경우에 현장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카드 결제도 많이 해주시고 있고요. 경기도 지원금으로 결제도 가능하시니까 카드 가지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바다로 고무보트도 꽤 인기예요. 세트 상품으로 되게 저렴하게 잘 세팅돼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가보다 더 저렴하게 나와 있어서 지금 전시회로 구매하시면 훨씬 이득이세요. 지금 점심시간이 좀 지난 상황인데 많은 분들이 아직 부스에 남아 계십니다. 바다로 콤비보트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잘 나와서 많은 분들이 문의해 주시고 계세요. 아마 박람회 기간이 끝나면 이 두 대 모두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에 미국에서 수입해온 중고보트 두 대 코비아 그리고 그레디 화이트도 전시되어 있고요. 지금 엔진까지 다 포함한 가격으로 매우 저렴하게 오픈하였으니 보트 구매 계획이신 분들은 바다로 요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금은 코비아 모델이었고 이게 그레디 화이트 모델이에요. 네, 바다로요트 가이드모터 하이보 낚시릴을 앞쪽에 배치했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문의하고 계십니다. 지피에스가 탑재된 하이보 오토파일럿 제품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셔주시고요. 아직 가격은 책정되지 않았지만 백오십만 원대 전후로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낚시릴 저희 체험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매우 많으신 분들이 직접 만져보시고 구매 결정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부장님.
안녕하세요.
지금 하이보릴 소개시켜 주실 텐데 하이보릴은 어떤 브랜드인가요?
네. 어, 하이보는 이제 이십육 년 이상 릴 전문 생산하는 업체고요. 이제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우선은 중국산이라는 인식 때문에 뭐 사람들이 잘 알려지지 않은 제품이기도 해요. 근데 이 이십육 년 동안 만들어오면서 그 쌓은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퀄리티 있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력으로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제품이 있으신가요?
지금 가장 최근에 나온 이 엘에프씨 쪽, 여기 이제 카본 body에 이제 다 굉장히 경량한 이제 이백이십사 그램 정도 되거든요. 지금 같은 일본산 제품에 비슷한 스펙을 가진 애들보다도 가벼워요, 오히려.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드래그라던가 이런 부분에서도 전혀 모자람이 없는 제품이죠. 근데 가격대로 보시면 지금 뭐 십만 원, 일본산 제품을 삼십만 원, 이십만 원 하는 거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저희가 한국에 진출을 하기 위해서 지금 경쟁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베이트 쪽을 보시면 미라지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것도 다 카본 body에 심지어 이제 핸들까지 다 카본으로 마찬가지로 굉장히 경량화된 제품이고요. 베어링도 지금 열 개, 원심력하고 자기 브레이크 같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최근에 개발된 퀄리티 있는 제품입니다. 뭐 가격 역시 십삼만 원이면 뭐 일본산 제품하고 비교했을 때는 가격 차이가 아주 많이 나죠. 하지만 퀄리티도 많이 따라와 주고 있다라는 게 이 하이보의 장점입니다.
저는 완전 초보인데 추천해 주실 릴이 있으신가요?
네. 뭐 워낙에 지금 저희가 이 하이보의 가격대를 아주 낮게 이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초보분들도 가격대로만 봐서는 크게 부담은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제 정말 모른다, 나 정말 그냥 쓰고 안 쓸 수도 있다, 뭐 예를 들어 그러면 정말 가격대에 부담 없는 걸로 가신다 그러면 요런 뭐 베리어스, 물론 이제 뭐 이게 굉장히 핸들링 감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가격이 있는 제품에 비해선 모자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런 거 아니면 또 디자인적으로도 괜찮은 이런 지니 이런 모델도 괜찮습니다.
음. 어, 예쁘네요, 색깔이.
네네. 젊어졌잖아요, 낚시 세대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런 컬러 있는 제품들도 많이 나오죠.
오, 감사합니다.
네.
네, 첫날 전시 종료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만 퇴근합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